<laughs> 오빠랑 엄마랑 엄마도 손 흔들어줄 수 있어? <laughs> 엄마랑 집 근처로 놀러 갑니다. <laughs> 저희 집에서 을왕리 해수욕장이 굉장히 가깝거든요. 그래서 아빠는 출근하시고 엄마랑 오빠랑 놀러 갑니다.
어, 그 완전 유명해.
2NE1.
너 2NE1일 때 오빠를 만났는데, 그지?
와, 하늘 봐요. 지금 하늘 진짜 장난 아니다.
심심하라고 바빠. 심심.
그럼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 이 치즈케이크 맛집에 왔어요. 귀엽네. 잘못 찍히고 있어.
여보는?
나는 치즈케이크 먹을래.
치즈케이크?
너는?
오빠 초코 바나나 먹을래?
어?
초코 바나나 먹을래?
네, 이쪽에 플레인도 있어.
아, 플레인이 제일 맛있지 않나?
아니면 리코타인 뉴욕.
어, 이것도 괜찮다.
그치? 이거 먹을래. 어.
리코타인데요?
리코타인 뉴욕. 어.
음,
짜잔. 치즈케이크랑 샤인머스켓 에이드. 아, 아, 뜨아.
너무 안 이쁘게 놔뒀는데.
아니, 이걸 왜 이렇게 놨대?
아까 전에 그거, 어!
이거 촬영해.
아유, 그놈의 촬영.
따봉해줘. <laughs> 흔들어줘. 흔들어줘. <laughs>
유튜버는 힘들어. 겁나 맛있어? 치즈케이크?
제젠틀 제젠틀?
엄마, 먹어봐.
응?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 맛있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오늘 뭐 떨어지셨는데?
휴지, 휴지.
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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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
어, 맛. 묶어. 체포. 먹여줄게. 가만히 있어. 이게.
좋네, 좋네. 꼭 먹여주고.
어? 또 뭐 줘? 가만히 있어.
<laughs> 가만 있어?
가만히 있어.
안녕. 엄마랑 산책 가려고 준비 다 했어요. 엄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네 좀 걷고 산책하고 바람도 좀 쐬고 그러고 들어올 거예요. 하하하.
쭉 가가지고 왼쪽으로 쭉 다시 앞으로 쭉 가서 <laughs>
오늘의 산책로. <laughs> 쭉 가서 쭉 가서 쭉.
쭉, 쭉 가서 쭉.
엄마 이쁜 짓 해줘.
너 어디 이쁜 짓이 뭐야?
이쁜 짓 해줘.
삥삥.
<laughs> 뿌이.
<laughs>
너무 좋다. 상쾌하다. 예쁘다.
너무 좋다.
아, 이 길 좋아.
너무 따뜻하다.
진짜 따뜻하다.
등에서 땀난다. 너 등에서 땀 안 나니?
나는 괜찮은데? 아, 왜 다시 말해줘. 벌레가 어떻게 했다고?
벌레가 날아 들어왔어.
왜?
내가 꼬집어.
호박꽃? 요즘 호박꽃 보기 힘들다, 너?
호박꽃 귀하다.
<laughs> 원래는 호박이 아낌없이 다 줬는데.
호박꽃 귀한 애다. <laughs>
호박도 주고, <laughs> 호박 있는데 호박잎도 쪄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호박잎도 주고. <laughs> 아, 진짜 웃겨. 아, 날씨 좋다.
역시 찐으로 좋다.
너무너무 좋다. 진짜 웃긴 거 알려줄까? 내가 촬영 버튼만 누르면 오토바이가 지나간다? <laughs> 이거 봐, 또 와, 또 와. 아.
아, 한번
엄마 아빠랑 청년다방 왔어요. 또 지나갔어, 오토바이. 여기에 다시 왔다. 엄마 아빠를 모시고 왔어요. 난 골랐어.
차돌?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차돌.
찾아서 보게?
이건 뭐야?
이 불이야, 이거.
이게 인덕션이에요.
인덕션.
우와. 잘 먹겠습니다.
응, 두끼 두끼.
두피 가격은 어때, 여보?
응. 여기가 더 맛있지.
여기가 나은 거 같아.
어,
응.
응.
아빠 어때?
맛있어.
여기가 더 맛있지?
달어.
달아, 달아, 맞아. 달아줘요.
당신이랑 나랑 3살밖에 차이 안 나.
정말.
튀김 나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썰어줄까? 튀김? 썰어서 넣어줄까?
따라라란따. 따라라라라.
나의 와퍼가 달리.
주말인데 오빠랑 루미큐브 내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기는 사람이 버거킹 와퍼 쏘기.
와퍼 쏘기. 진 사람이 와퍼 쏘기.
진 사람이 와퍼 쏘기, 진 사람이. 시작! 나도 먹어야 돼. 아, 망했다.
처음에 많이 먹는 것도 괜찮아요.
맞아. 그래야 많이 내려놓을 수 있어.
일단 한 번에 주주주주주 나가요.
응.
그래, 나도 일단 얘네들도 가져갔으니까 하나 가져야겠어. 지금 등록해도 되는 거지?
30 넘으면 3개 해서 30 넘으면. 아니.
뭐 30이잖아. 26에서.
어머니, 13이 다른 색깔로 하나 있어야 돼요. 4는 네.
아, 똑같은 숫자로만 돼야 돼? 아, 왜?
얘기했잖아. 같은 숫자 다른 색깔. 아니, 근데 너무 똑똑해.
30을 만들어서
13 두 개에다가 4.
그거 맞잖아, 30.
나 지금 수학 게임 하는 줄 알았어.
아, 나 참 모르겠네, 뭔지.
아, 더워.
등록을 등록을
일단 해봐가 보면 알겠지.
해다가.
하다.
등록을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끝.
버거킹.
안녕.
신용카드를 그림과 같이 투입. 신용카드가 제거되지.
나왔다. 스타벅스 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오빠 다 틀 수 있어?
안녕하세요.
커피도 샀습니다.
TV 보고 싶으면 일로 와.
어떻게? 어디로?
이쪽으로 오면 되지.
아, 이거는 통새우 와퍼 주니어.
응.
통새우 와퍼 주니어.
짠.
짠! 오빠 줄게.
응.
맛있다.
응.
오늘은 저희 엄마 운전 연수하는 날입니다.
무슨 연수야? 내가 운전 경력 몇 년인데. <laughs>
운전을 너무 안 하셔서. 요 버스 뒤가 좋아.
어떻게 나 여기 섰는데? 껴들어야 되지 여기는.
이따가 저 앞에서 껴들어야 돼, 그러면.
껴들게 해주겠지. 나 설마 누가 안 껴들어주면 다 죽여.
<laughs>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어. 니네 오늘 다 죽어.
왜? 뿌듯해? <laughs> 스스로 뿌듯하지, 뭔가, 그지?
어. 근데 막 지금 심장이 막 콩닥콩닥.
그래.
어우, 많이 삐뚤어졌나요?
엄마가 주차 중이에요.
<laughs>
후진 주차.
후진 주차 잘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일자로.
엄마 옆에 봐봐. 나왔을 것 같은데?
왜? 지금 딱 칸인데?
아니야. 저거 뭐냐, 선 잡았을 것 같은데?
아우, 살짝 밟았네.
<laughs>
어떡하라는 거야? <laughs> 그러면?
조금 앞으로 살짝 갔다가 조금만 더 이쪽으로 붙이자. 오른쪽으로. 아, 내가 봤을 때 아직도
야, 됐어.
들어왔어?
약간 비뚤어졌어. 그냥 날비더.
내리막길만 아니면 괜찮아. 차키 챙겨야지.
차키 어딨어?
마이디, 내가 할게.
다시 넣어야 되겠다. 어.
그게 그때 생긴 거야. 그때 차 박았을 때.
이거 여기.
아니, 엄마 그때 나 한 번밖에 안 박았어.
이거가 뭔 사정이야.
아, 조끼만 입고 나와도 충분한 날씨였네.
그렇게 안 추워.
나 멍미. 하늘 완전 대박이죠. 날씨가 너무 좋아요. <laughs> 바다에 가까이 가고 있어요. 시사이드 파크에 왔어요. 여기서 바다가 진짜 잘 보이거든요. 오늘 깨끗해서 다 보이겠는데? 날씨가 진짜 대박이에요. 이야 이야오.
나도 더운데.
<laughs> 엄마 덥지? 아이야오. 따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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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이야 이야오.